아, 유하! 유하! <laughs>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ам.
아, 진짜. 토도레스 게이바이데스. 내가 볼 땐 지금 배가 고파서 예민해, 지금. 곱창이랑 막창, 대창, 아, 너무 그냥 너무 땡겨. 진짜 저희 대학교 쪽에 막창집 진짜 맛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저 학교를 잘 안 가고 있지만 코로나 때문에도 갈 때마다 항상 먹어. 뭐야? 뭐야 저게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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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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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뭐야? 뭐야? 엄마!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엄마! 무서워요. 이게 무슨 일이지요?
무서워요. 어머.
와, 나도 무서워.
어머, 우와.
이게 무슨 일이야. 언니 아이디가 다 다른데? 아, 나 우리 투수들 채팅이 안 보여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아, 유튜브각. 여러분들 유튜브 각이다.
새로운 감지되었습니다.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ам.
아, 미쳤나봐. 나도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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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뭐라고 하니 우리 투수들 채팅 나 빨리 올라가. <laughs> 이거 언제까지 지속될란가? 이 한국인 닉네임은 뭐야? 방금 중간에 한국인 닉네임 있었는데?
새로운 되었습니다.
하는 말 보면 다 변태라고 하는 말들이 다.
살려줘.
와, 나 되게 대기업 같다. 채팅창 개빨라.
새로운 팔로워가
와, 대기업분들은 채팅창을 볼 때 이런 기분일까? 러시아 말 쓰는 변태들 같다고요? 아, 가끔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. 이제 곧 끝난 것 같은데? 느린 채팅 안 되나요? 아, 그럴까? 그걸 해놓을까?
시청자 수라도 늘려라, 이 보석들아.
맞아, 시청자 수는 안 늘어. 야, 시청자 수라도 늘려줘라. 야, 1000다리 좀 찍어보게. 아유, 아유, 팔로우 는다. 아주 좋다. 아주 그냥 10,000명 찍어보자.
슬로우, 채팅 슬로우 시간.
슬로우! 뭐라고요? 모시기요?
슬로우 팔로우 채팅 몇 시간 하죠.
팔로우 채팅. 아, 괜찮다. 슬로우 어떻게 하라고요? <laughs> 한 번 더 다시 알려줘. 짝대기랑 뭐라고요?
먹이업 일일 체험 귀하네요.
와, 진짜 귀하다. 대박이다. 야, 유튜브 각도 잡혔어. 나이스야, 이거 오히려. 유튜브 각. 유하.
유아.
유하. 짝대기 슬로우 기다려봐. 한번 해볼게. 캐비넷 들어가서 잠깐만. <laughs> 슬로우.
슬로우 시간.
아, 슬로우 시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슬로우. 띄어쓰고 시간. 아, 됐다. 느리게 이제 되지 않나요? 그쵸? 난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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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살짝 뭔가 지금 느낌이 어떻냐면 정말 예전으로 돌아가서 혼잣말하면서 방송을 하는 것 같네요. 우리 투수분들의 채팅이 보이질 않으니 혼자 방송을 했던 그 시절이 살짝금 하면서 떠오르네요. 아주 좋습니다.
새로운 팔로워.
자, 채팅이 보이지 않으니 도네를 하세요.
와, 대박. 우리 테러를 맞음으로써 돈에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행운까지 제가 겸비를, 예.
저도 보신 척 하면 되는 건가요? 히.
아, <laughs> 안 돼요, 안 돼요. 보신척 안 됩니다. 우리 두두들, 소중한 두두들. 지금이야! 도네다! <laughs> 아, 도네 타임!
Follows 2 hours.
Followers, hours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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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Followers, 2 hours. 오케이.
2,000 years later.
<laughs> 멈췄다. 와. <laughs> 드디어 우리가 성공했어. 보고 싶었어, 우리 투수들.
빵떡이 죽는다 이놈들아.
망떡이 일을 너무 과다하게 해서 죽었어, 지금. 와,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<laughs> 반가울 수가 없어.
헌안.
야, 나 이렇게 한국말이 그리운 건 처음이야. <laughs> 여러분들 살아계신다면 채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뱅종전 돈에 받으려던 대대 큰 그림이다.
아, 레알 크크루 빙빵뽕. 아유. <laughs> 아, 나 이대로 오늘 방송 한 24시간 할까요? 그냥 10,000명 찍기 팔로우 어때요? 이거 정지당하는 거 아니냐고? 그러게, 그것도 무섭다, 야. 난 남이 <laughs> 당하는 걸 내가 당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. 망했어, 내 방송. 팔로우 눌리는 프로그램으로 인식해서 정지당한 스트리머도 있네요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맞아요. 근데 아마 풀어줬을 거예요. 근데 아마 문의해야 돼, 트위치에. 저 오늘 방송하고 문의하는 것도 내가 알아볼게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16,000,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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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요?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네? 뭐라고요? 1만, 1.6만으로 뜬다고요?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뭐? <laughs> 나 1만 됐다고? <laughs> 제가 이제 트위치 문의하면 다시 돌아올 거긴 한데 캡처해놓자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야, 이거 먹이업이다. 야, 이거는, 야, 캡처해놔야지. 내가 언제 또 이렇게 찍겠니?
나작대였는데 어느덧 먹이업이 되어버린 거냐고.
아, 미래에서 왔습니다. 저는 1.6만 팔로워, 1.66만 팔로워 데생아 대린이라고 합니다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저는 대박의 스트리머고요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와, 나 1.6만 됐다!